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년 만에, 일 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아, 일 년 만인가?
작년에 여름에 와서.
네. 아, 흑염소 갈비 수육 하나만 주세요. 흑염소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쁜 아가씨는 왜 안 데리고 왔어요?
누구요?
근데 텔레비, 아니, 저 유튜브 봤, 저거로 봤는데?
아, 유튜브로요?
예.
다 비즈니스예요, 비즈니스.
비즈니스에.
네.
우리 신랑 잘 보고 있어요, 그거.
아, 진짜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알았지. 우리 신랑이 이뻐하고.
아, 아. 자, 여러분들. 오늘은 흑염소 갈비 수육. 오늘 원기 회복을 하려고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 너무 좋다. 오, 이거는 뭐예요?
국물, 국물.
와, 국물까지.
예.
와.
얘도 찍어드세요. 국물 좀 달라고.
예, 이거 손으로 바로 뜯어도 되는가? 와. 양념장에 깨가루랑. 와, 냄새 너무 좋아요.
일부러 그랬구만.
음.
빼요, 여기다 하나.
비린내가 아예 없네요.
예.
음.
약초 해갖고 다 해서 안 나요.
네. 음. 겁나 부드러워. 쫄깃하다 해야 되는가? 싹 해서. 와우. 벗기는 거 잘 벗겨지네. 사장님이 왜 일 인분보다 이 인분 이상인지 알겠다. 양이 얼마 없는 부위인 것 같아. 양파 좀 먹어줘야지. 갈비는 뜯어야 제맛 아닙니까? 살짝 안구건조증기가 있어요. 뻑뻑하다 해야 되는가 아직은. 눈이 아직 뻑뻑하네요. 와, 근데 부드러운 속살. 목에 키스마크냐고요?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아파갖고 이거 어, 그거 파스, 파스 마크인데요. 파스 마크. 음. 와, 여기도 여러분들 염소 그게 들었네. 와, 아, 와, 근데 진짜 염소 갈비 이거 진짜 맛있네. 비싸서 못 먹지. 저 눈 많이 이상한가요? 어때요, 여러분들? 라식에서 저는, 저는 사실 모르잖아. 근데 이게 며칠 지나니까 뻑뻑한 게 있네요. 핸드폰이나 저는 그 컴퓨터를 많이 하니까 눈이 뻑뻑해요, 금방. 이 인분에 육만 원인데 그래도 다 몸보신 되는 맛. 제가 허약 체질이잖아요. 저기 적혀 있거든요. 병후 원기 허약 체질 회복, 시력 강퇴 예방, 만성피로. 시력이 제가 안 좋단 말이에요, 지금. 아직 라식 수술 얼마 안 돼서 그것까지 예방해주고, 제가 허약 체질이라서. 음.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제 유튜브 구독자시랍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시라니까 더 맛있네요. <laughs> 여기 저번에 한번 왔는데 저번엔 탕 먹었거든. 봐봐, 와, 갈비 뼈대 봐요. 이게 지리산의 염소의 뼈대네. 맛있다. 사장님 혹시 밥 한 그릇만 좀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거는 밥이 필요해.
네.
아, 약간 추어탕 느낌도 나고 쓱 해갖고 야채랑 어울려서 곁들여서 맛은 있네요.
누린내 일도 안 나요, 여러분들. 이게 내가 볼 때 한약 그걸로 잡은 것 같아, 누린내를.
밥이 적으니까
아니, 저 한 공기만 주셔도 됩니다.
적어. 그래도 많이 안 먹어요?
아니, 나 많이 안 먹는데. 네, 한 공기만.
일단 그래도.
마, 마음만, 마음만 받을게요. 한 공기만. 저 살쪄요.
아니, 흑염소 잘 안 져요.
살찌는데. 맞아요?
예.
<laughs> 그러면 사장님 한, 한 고기 먹고, 어, 이거를 여러분들, 나 비벼 먹을래. 아, 아, 물을 켜놓았었네. 아, 뜨거워라. 아, 와, 끄고. 족발 될 뻔했어, 여러분들. 흑염소를 떠, 제가 흑염소, 흑염소랑 족발 수육 될 뻔 봤어요, 여러분들. 음. 아, 야채 봐요, 야채. 은남이 형 그, 어, 좀 부탁할게. 자, 여러분들 이거나 보세요. 염소. 와, 냄새 좋아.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사장님, 소스 이거는 특제인가요?
아니요. 다 똑같아요.
아, 아, 원래 염소 소스가 다 똑같은 거예요?
예. 예.
음. 음. 얼굴에 투자하니까 사람 나와졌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근데 여기 밑반찬도 진짜 다 맛있어.
가격은 여기 일 인분에 삼만 원, 이건 이 인분 육만 원. 그리고 이거는 이모님 혹시 이거 서비스인가요?
예.
오! 특제탕을 서비스로 주셨다고요? 아, 갈비탕 만 팔천 원짜리를요?
그래야 국물 있어야 맛있죠.
아, 이모 그냥 계산할게요. 요즘에 힘드신데 서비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좀 이따 계산할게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 저. 음, 음. 왜냐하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 힘든데, 아, 이거 냉큼 받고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 그리고 사장님이 구독자시란 말이야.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런 거 철저하게 지켜야 돼, 여러분들. 음. 아, 근데 국물 끝내준다. 이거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 봤어요, 여러분들. 끝내줘. 이거는 특제탕인가요? 특탕이에요, 갈비탕이에요, 이거는.
그냥 탕.
그냥 탕.
예.
아유. 남는 것도 만약에 서비스 주신다 했잖아요.
예.
남는 것도 없겠다. 이게 만 오천 원이야.
아니요, 국물은 그냥 준다니까요, 서비스로.
아, 원래 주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은 받아도 되는 거구나.
예. 예.
아, 원래 시키면 주는 거죠?
예.
아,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나 이런 거, 음, 오지랖, 어모지랍이에요. 죄송합니다. 마지막 한 잔. 아, 오늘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